어려워, 어려워.
근데 은우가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건 좀.
그러니까.
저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이런 스타일. 약간 말 못하고 약간.
그래?
와, 은우는 진짜 말하면 그냥 거의.
아, 그러면 은우 씨가 혼자 좋아했던 상대도 있었어요?
있어, 있어.
짝사랑이 짝사랑.
오.
있어, 있어.
오. 그게 더 궁금해.
야, 진짜?
그게 더 궁금해.
왜?
그게 더 궁금해.
야, 진짜?
그게 더 궁금해.
왜?
넌 얘기 안 했어?
못했죠.
이유는 뭐야, 이유는? 이유는 뭐야, 이유는?
야, 그 여자는 지금 아마 그냥
땅을 치고
땅을 치고
야! 야. 아니 근데 은우야, 근데 지금은 만약에 그러면 그 친구가 만약에 이 방송 보고 어? 난 거 같아. 그래서 만약에 그 친구가 역으로 너한테 DM을 보내. 은우야 잘 지내? 나
얘기만으로도 막 미소가 막 그냥.
누구누구야. 차라도 한 잔 마시자 뭐 이러면 어떨 것 같아?
뭔가 약간 되게 설레고 긴장될 것 같긴 한데.
진짜.
그래도 그냥 그 추억으로 남기고 싶은 것 같아요. 어쨌든 근데 약간 제가 약간 어렸을 때 그 추억이 있는 게 제가 아예 노래 뭐 춤 이쪽을 다 몰랐는데 그분이 FT 아일랜드에 너무 팬이었어요.
설레면
그래서 필통에 막 다 붙이고 다니고 브로마이드가 막 항상 있고 그래서 뭔데 저 팀을 좋아하는 거야 하고 제가 그때부터 좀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자극제가 됐네.
네.
그렇지.
그래서 그때 FT 아일랜드 뮤직비디오 엄청 찾아보고 FT 아일랜드.
나는 더 멋진 가수가 될 거야,
나도 이런 멋진 가수가 될 거야.
어머, 웬일이야.
홍기 한번 만나게 해줘?
네? 아니, 괜찮아요. <laughs> 저는 자만추.
뭐지?
자만추.
이홍기랑 자만추 하고 싶다고?
이홍기 씨랑 자만추
아니.
이홍기랑 자만추 하고 싶다고?
남자든 여자든, 남자든 여자든.
아, 자만추.
네, 남자든 여자든.
근데 이게 나도 초등학교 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는 막 괜히 좋아하면 더 툴툴대고 막.
맞아요.
금 이거 가른 다음에 야 이거 너 넘어오지 마 이러면서. 근데 저도 예전에 초등학교 때 이제 남자 짝꿍이었는데 <laughs> 내가 되게 툴툴댔단 말이에요.
맞아.
그 남자애도 아 뭐야 하면서 같이 이렇게 툴툴댔어요. 그래서 아 쟤가 날 좋아하나 난 이렇게 좀 착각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걔한테 유난히 더 막 했어. 아 넘어오지 말라고 그러니까 아, 됐다고 막 만지지 마 막 이랬어.
아, 더 툴툴댔구나.
근데 그 남자애가 <laughs> 이제 야외 수업을 할 때였는데 야 장도연 너 일로 와봐 이러는 거야.
고백이구나, 고백.
그래서 내가 아, 뭐 왜 저래 이러면서 갔어. 이러는데 걔가 나한테 야 너 이렇게 나한테 툴툴대. 그래서 아 뭐가 또 이러니까 나한테 야 내가 너 안 좋아한다고. 야 내가 너 안 좋아한다고.
그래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 남자한테 배 처음 맞아봤거든. 근데
야.
만화처럼
아유.
야, 아니 약간 관심이 있는 상대한테 배때기에 맞으면 그거 기분 어때 그거?
너무 아파. 너무 아프지.
가장 아픈 복통이다.
아, 너무 아파.
명치잖아 여기 급소.
아직도 기억나. 구름 사다리 앞이었어.
아유.
너무 충격이야.